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달러를 좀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일 달러에 무려 이십이 원, 이십이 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송 잘 들으시고요. 오늘부터 이 달러 같은 경우는 가장 안전한 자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금하고 함께. 그래서 달러 예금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한번 꼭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달러를 우리가 사는 방법은 은행에 가서 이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은행에 가서 내가 뭐 아주 큰 거래를 내 뭐 외환 통장에 한 뭐 삼십만 불, 오십만 불 있으신 분들은 은행에서 알아서 수수료 우대를 해줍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우리 같은 그 여러분이나 저나 뭐 몇십만 불씩 이렇게 거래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단돈 뭐 백 불이든 뭐 천 불이든 이렇게 살라고 하면 달러를 살 때 좀 비싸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뭐 거래도 없고요. 그 다음에 우대를 받을 만한 그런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오늘은 이제 국민은행의 사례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은행에서는 여러분 국민은행 앱을 까셔서 바로 보는 외환 통장이라고 있습니다. 바로 보는 외환 통장. 여기서 달러를 구매를 하신다면, 달러를 구입하신다면 여러분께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우대를 해드립니다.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팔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달러 공시가격이 미국 달러, 뭐 캐나다 달러 아닙니다. 미국 달러 공시가격이 천삼백구십일 점 오십 원이었습니다. 천삼백구십일 점 오영 원, 오십 원 아니죠. 천삼백구십일 점 오영 원인데 내가 전혀 우대를 받지 않아, 않은 상태에서 달러를 샀을 때는 얼마냐? 천사백십오, 천사백십오 원 점 오사, 천사백십오 원 점 오사. 근데 내가 수-, 그 수수료 우대 구십 퍼센트를 받았을 경우 천삼백구십삼 점 육사 원입니다. 천삼백구십삼 점 육사. 여기서 일 달러당 이십이 원의 차이가 납니다. 일 달러당 이십이 원. 그러면 이 구십 퍼센트 우대를 받는 방법은 내가 외환 통장에 한 삼십만 불, 사십만 불 뭐 거기다 돈을 넣고 있으면 구십 퍼센트 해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럴 돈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민은행 앱을 통해서 바로 보는 외환 통장, 외화 통장을 통해서 달러를 구입을 하시면 바로 구십 퍼센트 우대를 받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일 달러에 이십이 원, 에게 그게 뭐야 라고 하-, 하시겠지만 이게 만 달러면 이십이만 원입니다.
십만 달러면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십만 달러 외환통장에 넣어놨다고 구십 퍼센트 우대하지 않습니다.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네. 그런데 그럼 내가 이렇게 달러를 뭐 천불이든 만불이든 샀습니다. 천불이든 만불이든 사서 집에다가 내가 뭐 지갑에 넣고 다녀가지고 뭐 백 달러짜리를 지갑에 넣고 다니거나 집에 뭐 이렇게 뭐 쌓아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를 은행에 그 외화 정기 예금을 하시면 됩니다. 뭐 국민은행에 또 예를 들겠습니다. 이건 뭐 신한은행, 하나은행 다 있습니다. 그러면 외화 정기 예금을 하는데, 외화 정기 예금, 그러니까 아까 제가 바로 버는 외화 통장을 통해서 달러를 예를 들어서 천 달러를 샀다 치죠. 천 달러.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백사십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걸 샀다고 치죠. 그럼 요거를 외화 정기 예금에 예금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달러 외화 정기 예금 금리가, 금리가 원화보다 훨씬 높습니다. 제가, 저도 이제 달러를 계속 거래하고 이제 돈 생기면 금도 사고 달러도 계속 매입을 하고 있는데, 그 오백십팔 일 기준, 그러니까 십팔 개월 정도 됩니다. 오, 오백십팔 일 기준 금리가 삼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 삼 점 칠일. 그러면 연리가 삼 점 칠일이니까 십팔 개월 정도 치면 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오 퍼센트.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물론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한 천 달러를 샀어요. 근데 십팔 개월이 돼서 달러, 금, 달러가 환율이 올랐다. 그러면 환차익도 보시는 겁니다. 환차익도 보시는 겁니다. 저는 물론 이제 달러를 투자할 때 채권도 있고, 채권은 사실 뭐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 장기간 돈이 묶이는 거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그 중간에 팔 수도 있습니다만은, 근데 여러분께서 이제 이렇게 투자를 하신다라는 거는 뭐 이렇게 억 단위로 이렇게 채권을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백만 원, 이백만 원, 저는 시작은 오십만 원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뭐 시작을 해야 그 다음에 뭐 채권을 사든지 말든지 하, 하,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달러를 이제 사는 데 있어서 시작은 이렇게 바로 버는 외화 통장을 통해서 달러를 사서, 달러를 사서 이렇게 십팔 개월 기준 금리 삼 점 칠일 퍼센트 외화 정기예금에 넣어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지금 예를 들어서 천삼백구십삼 원에 달러를 사서 한 천 달러라도 삽니다. 그럼 이게 나중에 한 십팔 개월 지나서 한 그때 당시 환율이 한 천육백 원 됐다, 됐다고 치죠. 그러면 여기서 이자가 붙죠. 환차익이 생기죠. 그럼 도대체 얼마에 내가 이익을 볼 수 있겠습니까? 네. 지금 뭐 트럼프가 어쩌네, 뭐 미국이 어렵네, 뭐 재정 뭐 적자가 뭐 눈덩이처럼, 아유, 그래도요 여러분, 저기 미국은 <laughs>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 이렇게 달러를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원화 가치가 나날이 지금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무리 이재명 대통령이 훌륭하게 행정을 하고 대통령직을 수행하신다 하더라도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휴지가 되는 거는 저는 어, 이거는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뭐 나라가 어떻게 해주겠지라기보다는 나 스스로 조금씩이라도 달러를 좀 저축해 두시는 게 어떤가. 예. 그래서 요즘은 제가 보험료 아껴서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저축하자 이런 말 안 합니다. 차라리 제가 이런 방법도 있으니 보험료 아껴서, 보험료 아껴서 한 달에 백 불이라도, 백 불이라도 달러 저축을 좀 해보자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합니다. 아니면 달러 저축 백 불 아니면 금 일 그램 사기, 이 그램 사기 이렇게 해서라도 내 자산을 좀 지켜나가는 게 어떤가. 저는 여러분들께 뭐 제가 경제학자도 아니고 박사도 아니고 뭐 전공도 이쪽 하지도 않았고요. 제가 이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금을 사는 건 좋은데 어떻게 하면 좀 싸게 사고, 달러를 좀 사는 건 좋은데 어떻게 하면 눈꽃만치라도 좀 싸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네, 그 오늘 그 이번 방송도 역시 보험하고는 하, 그 하등의 관계가 없는데, 어쨌든 달러를 사는 거는 우리 가정의 자산을 지키는데 아주 중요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식구들이 다 캐나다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 제, 저희, 저희 식구들이 처음 캐나다 갔을 때는 캐나다 달러 대 미국 달러의 원, 그 원화, 그, 그 원화 대비 캐나다 달러 대 미국 달러가 일 대 일로 똑같았습니다. 그때는 캐나다 달러가 더 비쌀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얼마냐? 일 점 사 대 일입니다. 일 점 사 대 일. 예. 미국 달러는 천사백 원인데 캐나다 달러는 딱 천 원입니다. 실제로 그 캐나다 달러를 들고 미국, 가, 미국 가서 물건을 사, 물건을 사도 일 점 사 배 비싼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캐나다가 지금 경제가 어려운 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환율에 대한 그 캐나다, 캐나다, 캐나다 달러가 휴지가 된 그런 것도 저는 원인이 있다. 예, 그렇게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자세한 얘기는 제가 나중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